전립선 비대증 때 뭐 엄청나게 커요 그러면 백이십 씨씨 뭐 이러거든요. 근데 이거는 천이백 씨씨, 뭐 이천 씨씨 이렇게 된단 말이죠. 사이즈가. 완전히 공이 하나 더 붙는 거잖아요. 그래서 네, 안녕하세요. 휴먼영상의학센터 김성현 원장입니다. 오늘은 인터벤션 소개의 세 번째 주제는 자궁근종 색전술입니다. 색전술은 뭔가를 막는다는 소리예요. 색전이라는 게 한자가 둘 다 막는다는 거죠. 자궁근종을 뭘 막는다는 거냐? 자궁근종이 일단 뭐냐? 그게 이제 중요하겠죠. 자궁근종이라는 게 자궁에 생긴 근육으로 이루어진 종양, 양성종양이죠. 백 퍼센트. 이게 한 사십 대쯤 넘어가기 시작하면 이제 자궁근종은 여성에 있어서 전립선 비대증만큼이나 아주 흔한 병이에요. 증상이 없으면 뭐 자기가 자기 자궁을 볼 방법이 없잖아요. 초음파, 뭐 엠알아이 이런 거 찍기 전에는. 근데 이제 그 증상이 생기면 아는 거죠. 가임기 여성들한테 제일 심각한 거는 불임이에요. 자궁 안에 있는 공간, 아기가 이제 자라는 공간으로 자궁근종이 밀고 들어오거나 아니면 자궁 근육 내에 있어서 뭔가 임신에 방해를 하기 때문에 불임이 제일 이제 큰 문제인 거고, 그 이후에 이제 시간이 지나서 자궁근종이 더 커지면은 제일 흔한 거는 빈혈이에요. 빈혈이 왜 생기냐면 생리량이 굉장히 많아지거나 그 생리 기간이 굉장히 길어지는 증상들이 생기고, 그러면 밖으로 이제 피가 많이 나가면 몸에서는 이제 철분 부족으로 빈혈이 생기죠. 산소를 운반하는 헤모글로빈의 수치가 떨어져요. 그거 보고 빈혈이라고 하는 거고. 어지러워요. 나 트레킹 좋아해서 트레킹 많이 가는데 숨차요. 별명이 날다람쥐였는데 요새는 날다람쥐가 아니라 굼벵이에요. 뭐 이렇게 이런 얘기 한단 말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자궁근종이 커지면 자궁의 앞쪽에 방광이 있어요. 그 방광을 눌러요. 얼마나 크면 방광을 누르냐? 십 센티미터 막 십오 센티미터 막 이런 것도 있거든요. 그러면 방광을 누르면 소변을 자주 봐요. 그리고 이제 배가 불룩 튀어나오고 배가 아픈 경우도 있고 그렇고요. 또 뒤에는 직장이 있어요. 거기에 이제 대변이 이제 저장되는 데인데 거기 누르면 변비 생기죠. 그 다음에 이제 복통 뭐 이런 종류들이 이제 생기는 증상이에요. 근데 이제 자궁근종 치료나 뭐 이런 여러 가지를 얘기하기 전에 미리 이제 말씀드릴 거는, 자궁근종은 증상이 없으면 치료 안 해도 되는 겁니다. 산부인과 의사들이 맨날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자궁근종은 누구나 있다. 누구나 있는 자궁근종을 다 치료하는 거냐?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전립선은 남성 호르몬에 의지해서 자란다 그랬잖아요, 지난번에. 근데 자궁근종은 여성 호르몬에 의지해서 자라요. 근데 이제 여성 호르몬의 양이 점점 줄어드는 때가 있잖아요. 폐경.
폐경이 되면 자궁근종이 작아져요. 도로 작아지고 증상이 있다가도 없어지는 경우도 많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근종이라니까 종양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대개의 경우 환자분들이 뭐 물어보시냐면, 암 되면 어떻게 해요? 암 안 됩니다. 전혀 암하고 <laughs> 상관없어요. 자궁근종이 암 되는 경우는 없다. 그거는 그냥 근육으로 된 덩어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자궁근종 때문에 뭔가 증상이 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치료의 대상이 되는 거고, 불임 때문에 이제 자궁근종 치료를 받고자 하는 분들은 자궁근종 색전술도 임신을 다시 하게 만든다는 그런 그 여러 가지 연구 결과들이 많은데 즉시가 아니에요. 자궁근종 색전술 한 다음에 일, 이 년 있다가 이제 임신을 한다 그러면은 오케이인데, 불임인 경우에는 시술한 다음에 혹은 수술한 다음에 나는 임신이 됐으면 좋겠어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렇게 원하는 경우에는 근종만 이렇게 똑 떼어내는 자궁근종 절제술이라고 있어요. 내시경, 복강경으로 하는 거. 그거 하는 거가 이제 더 좋은 방법이다. 그건 이제 미리 말씀을 드려놓고, 그래서 자궁근종 색전술 어떻게 하는 거냐? 되게 간단해요. 혈관 안에 들어갔으면 자궁근종으로 들어가는 혈관을 찾아가서 뭐 꾸역꾸역 이렇게 찾아가가지고 거기다가 혈관을 막는 색전 물질을 주사를 하는 거죠. 혈관을 막으면 자궁근종이 사이즈가 줄어요. 쫙 줄어서 없어집니다. 전통적으로 하던 거는 자궁을 드러내는 거였어요. 왜냐하면 이제 그때는 정밀하게 뭔가 자궁 근종만 이렇게 똑 떼어내고 하는 이런 수술법이 없었기 때문에 산부인과 수술 중에 제일 많은 수술인 거죠, 그게. 그랬는데 요새는 일단 임신 때문에 이제 하는 경우에 자궁을 드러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자궁 근종 절제술이라고 해서 이제 하는 그런 경우가 있고, 또 한 가지는 여성분들이 자궁을 드러내는 거 싫어하는 분들이 있어요. 심리적으로 그게 좀 뭐랄까 우울감 뭐 이런 거, 아니면 좌절감, 감정적으로 그 도저히 받아들이지 못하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자궁근종 절제술 이런 걸 하거나, 아니면 하이푸라고 해서 이제 외부에서 이제 그 전자레인지에서 나오는 전자파를 쏴가지고 그 자궁근종을 익히는 거죠. 익힌다 그러면 너무 끔찍하니까 <laughs> 온도를 올려가지고 걔네들을 이제 없애는 방법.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하는 이제 자궁 근종 색전술 뭐 이런 걸 하는 건데, 이제 일장일단이 있죠. 여러 개 있어도 아니면 무지하게 커도 그 색전술은 해결이 가능한데, 자궁근종 절제술 사이즈가 너무 크면 못해요. 그 다음에 하이푸라는 건 한 번에 지름이 삼 센티미터짜리 가지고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지름이 삼 센티미터면 하이푸 한 번만 하면 되잖아요. 근데 육 센티미터면 몇 번 해야 돼요? 두 번? 여덟 번. 이의 삼 승.
여덟 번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번 해야 되잖아요. 귀찮고. 그리고 이제 자궁근종 색전술은 보험이 돼요. 하이푸는 보험이 안 될 거예요, 아직까지. 당연히 이제 근종 절제술은 보험이 되고요. 근데 이제 그건 수술이고 회복 기간도 걸리고 뭐 전신마취 해야 되고, 자궁근종 색전술은 전신마취 없이 그냥 그 손목동맥을 통해서 하니까 그날 바로 이제 뭔가 활동을 하거나 그럴 수 있는데, 전립선 색전술과 다른 점은 뭐냐면, 전립선 비대증 때 뭐 엄청나게 커요 그러면 백이십 씨씨 그러거든요. 근데 이거는 천이백 씨씨, 뭐 이천 씨씨 이렇게 된단 말이죠. 사이즈가 완전히 공이 하나 더 붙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다 막으면 배가 좀 아파요. 그러니까 배 통증이 생기기 때문에 전립선 비대증은 뭐 여섯 시간 입원하고 가세요 뭐 그리고 끝인데 신경도 안 써요. 뭐 환자한테 전화도 안 하고. 근데 자궁근종 색전술을 하는 경우에는 적어도 한 이, 삼 일 정도는 의사의 관리를 받아야 된다. 와서 <laughs> 약도 받아야 되고 뭐 주사도 좀 맞아야 되고 뭐 이런, 이런 그 전립선 비대증 색전술보다는 조금 더 의사의 관리가 이틀? 하루? 하루 내지 이틀이 더 필요하다. 그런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역시 백 퍼센트 보험이 되는 치료고요. 비용은 한 이백오십에서 삼백? 그 정도 될 거예요. 오늘은 그 자궁근종 색전술에 대한 소개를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